완벽한 타이밍. 남동환 그림책. 아까부터 느낌이 좋지 않아. 분명 출발할 때는 괜찮았는데. 꾸르르, 꾸르르. 아침에 허겁지겁 먹고 온 고구마 때문인가 봐. 이건 다 엄마 때문이야. 안 먹겠다고 했는데? 아니야. 맛있다고 많이 먹은 건 바로 나잖아. 꾸르르, 꾸르르. 며칠 전 체육 시간이 생각나. 우리 반 친구가 실수로 방귀를 뀌었는데 소리가 어찌나 큰지 운동장에 있던 다른 반 아이들도 전부 들었어. 그때 모두의 놀림거리가 된 걸 똑똑히 봤다고. 뽕! 난 놀림당하기 싫으니까 방귀를 꾹 참을 거야. 하지만 계속 참다가 내 몸이 풍선처럼 커져버리면 어떡하지? 내 방귀는 생각보다 아주 강력해서 버스를 뚫고 지구 밖으로 날아가 버릴지도 몰라. 우주 저 멀리 소풍 가고 싶지는 않다고. 아, 어떡해. 방귀가 나올 것 같아. 몰래 방귀를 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코끼리를 깜짝 놀라게 하면 어떨까? 녀석의 커다란 소리가 내 방귀 소리를 감춰줄지도 모르잖아. 뿌. 후, 침착해. 다시 생각해보자. 기다란 기린을 타고 올라가서 뿡 끼면 어때? 우리 반에서 난 나무 타기 선수잖아. 아, 아, 아까보다 더 방귀가 마려운 것 같아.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당겨볼까? 놀란 사자의 울음소리에 내 방귀 소리가 묻힐 수도 있잖아. 까. 어떡해. 이제 정말 방귀를 못 참겠어. 지금 내 앞에서 딱 무시무시한 괴물이 나타나면 좋겠어. 그럼 내 방귀 폭탄으로 빵! 멋지게 해치워줄 텐데 말이야. 차라리 음악 시간이었다면 얼마나 좋을까? 아주 시원하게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을 텐데. 아, 이제 더는 못 참겠어. 뿡뿡 목장? 저리 가면 구릿한 소똥 냄새가 나겠지? 이 시끄러운 소리는... 아, 비행기잖아. 내 방귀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겠네.
오, 저기 앞에 작은 돌멩이도 보여. 버스가 살짝 흔들릴 때 방귀를 뀌기 아주 좋겠는걸? 구릿한 소똥 냄새와 시끄러운 비행기 소리, 버스가 흔들릴 만한 알맞은 크기의 돌멩이까지. 좋아, 어쩌면 가능할지도 몰라. 오, 사, 삼, 이, 일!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타이밍. 버스가 뿡뿡 목장 옆을 지나고 비행기는 버스 위로 날아가고 그 순간 버스가 돌멩이를 밟고 흔들릴 때 바로 그 타이밍에 발사를 하는 거야. 단 한 번의 기회야. 놓치지 말자. 오, 사, 삼, 이, 일. 뿡, 빵, 뿡, 뿡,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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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우, 휘시시, 빵. 아주 완벽한 타이밍이었어. 그런데 너희도 참았던 거야? 이런 멋진 녀석들 같으니라고. 아주 완벽한 소풍이 될 것 같아. 그런데 있잖아. 너희도 고구마 먹었니? 끝.